비상대는 소방서로 전환돼서 이백사십 회. 먼저 우리가 사용하는 예, 터치 하나에 이제 전화가 이제 하는데 공을 주는 프로그램입니다. 그리고 이제 터치 스크린은
전담 원용으로.
예, 저 앞에는 이제 접수만.
장관님 안녕하십니까? 자, 이곳은 일일구 구급상황관리센터입니다. 저희 구상센터에서는 그 코로나 관련한 그 질병 상담이라든지 또 응급처치 지도를 담당하고 있습니다. 예, 보시는 바와 같이 지금 실시간입니다. 리얼리티여가지고 약간 소란할 수 있는 거 양해 부탁드리겠습니다. 저는 오늘 그 응급처치 지도 시스템 중에서 한 가지를 팁을 어, 소개해 올리려고 하는데요. 구급대가 오기 전에, 도착하기 전에 저희가 이제 영상으로 일반인들 신고자와 환자를 응급처치 지도합니다. 이 상황에 가장 적합한 영상을, 사전 녹화된 영상을 송출을 합니다. 그럼 이 영상을 보고 거기 있는 환자를 처치하게 되는 겁니다. 주변에 있는 네, 저장된 영상을 송출해 줍니다.
아, 우리가 이걸 보내준다고? 어.
가장
동부 종합방재센터 소방학교 시스템이 전국에서 최초로 설치됐다고 소방시설 전 전역을 신속히 출동이 가능합니다.
가장 어려운 현장에서 우리 소방 가족분들 수고 많음을 늘 이야기하고 있습니다. 특히 코로나 대응하는데도 그 누구나 꺼릴 수 있는 현장, 또 확진자든 의심되는 분이든 그분들을 만나거나 접촉하는 것조차 힘든데 그 어려운 현장을 잘 견뎌주시고 또 실제로 필요한 일들 많이 해주신 것에 대해서 감사하게 생각합니다. 어, 저희들 중대본에서 늘 코로나 관련해서 말씀을 드리지만 이월이 되면 치료제와 백신이 공급되면서 지금까지 코로나 대응에 대한 또 다른 계기에 또 다른 국면의 그런 상황이 오-, 이제 올 수 있다. 그게 이제 극복을 하는 굉장히 큰 지름길이기도 하고 또 계기가 되는 거여서 그런 상황에서 지금 일 년여 굉장히 수고하셨는데 아무튼 그대로 좀 더 수고해 주시면 예, 그런 여러분들의 고생이 아주 국민적인 좋은 결과로 남을 수 있게 돼서 아무튼 노고와 함께 좀 더 수고해 주시라고 말씀을 드리고요. 그 이번에 소방청의 업무보고 봤더니 그 사회적 약자에 대해서, 안전의 약자에 대해서 특별히 우리 소방청에서도 많은 걸 배려하겠다라는 내용을 담고 계시던데, 그런 모습들이 저희들은 우리 소방 가족분들이 국민적 신뢰를 더욱 확보하는데 큰 역할을 하리라고 생각을 합니다.